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반갑습니다. 엠비씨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육사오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참관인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정부가 에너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난방비 지원 신청을 받고 있죠.
네, 개인은 최대 오십만 원, 사회복지시설과 사회적 기업은 최대 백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이달 이십삼 일까지 신청할 수 있고요. 대상 제한에서 다음 달 이십삼 일부터 순차적으로 지원금 지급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로또비 퀴즈입니다. 다음 중 복권기금으로 조성된 감악산 무장애 나눔길이 위치한 지역은 어디일까요? 일 번 경상남도, 이 번 전라남도, 삼 번 강원도, 사 번 경기도.
이어지는 코너에 정답이 있으니까요. 확인하셔서 샵 공오공공 번으로 정답 보내주시고요. 추첨이 모두 끝난 뒤 기프티콘 받으실 정답자 다섯 분 공개하겠습니다.
문제는 복권방송 유튜브 채널 알아볼 권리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 알아보시죠. 제천백구십오 회 로또 총 판매액 천이백이십구억 원, 일 등 총 당첨금 이백구십사억 원으로 열 분이 당첨돼 일 인당 이십구억 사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기금은 이조 이천육백삼십육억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로토비고, 오늘은 전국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무장애 나눔길을 찾아갑니다.
경상남도 거창군. 웅장한 풍력발전기 비호와 보랏빛 아스타 꽃밭으로 유명해 연간 약 사십육만 명이 방문하는 감악산. 이곳에는 전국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무장애 나눔길이 있습니다.
거창 감악산 무장애 나눔길은 복권기금의 지원을 받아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개통을 하였습니다. 무장애 나눔길 입구까지 차량으로 접근이 가능하여 훌륭한 자연경관을 교통약자들도 차별 없이 즐길 수 있도록 조성하였습니다.
총 길이 삼 점 오 킬로미터, 경사도 팔 도 이하의 데크길로 조성된 무장애 나눔길. 계단이 없고 경사가 완만해 유모차, 휠체어도 편하게 다닐 수 있는데요.
모처럼 이 가을 날씨에 어머니하고 아버님 모시고 이렇게 그 무, 무장애 데크길을 이렇게 걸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또한 무장애 나눔길과 연결된 전망대를 통해 보행 약자들도 정상의 멋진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크게 힘들지도 않고 편하게 한 바퀴 돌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아, 유모차로 어, 같이 아기랑 산을 올라간다는 건 생각도 하지 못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산을 올라와 보는 경험도 하고 그래서 아주 좋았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유쾌하고 따뜻한 시선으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는 코미디언입니다.
네, 김재우님 어서 오세요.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황금손 개그맨 김재호입니다.
<laughs> 아유, 환영합니다. 자, 황금손 되신 소감 어떠십니까?
네, 먼저 이 복권을 통해서 조성되는 복권 기금이 사회 곳곳에서 큰 힘과 변화의 발판이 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저도 그 한가운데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불러줘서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네, 최근에도 개인 채널과 에스엔에스에서 아내분과 함께 카레 부부로 큰 사랑 받고 계신데요.
네.
근황 궁금합니다.
네, 여보 보고 있죠? 네. <laughs> 저희 아내분과 함께하는 일상 속 많은 분들이 유쾌하게 봐주시고 공감해 주셔서 이 팬분들과 소통하면서 감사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웃음을 드리는 게 저희 기본 또 사양 아니겠습니까? 요즘 거기다가 희망을 전하는 것까지 업그레이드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하는 모습 정말 아름답습니다. 공익 캠페인 참여뿐만 아니라 함께 발간한 에세이집의 인세 전액을 기부하셨죠.
아, <laughs> 맞아요. 저희 아내의 결정이었고요. 근데 너무 좋은 결정이었습니다. 저희 부부가 행복하게 쓴 글을 많은 분들이 봐주셨고 또 그 행복이 모인 금액을 더 큰 행복에 다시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의미 있었고요. 또 장애 아동들의 의료비를 위한 기부에도 동참하면서 열심히 응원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김재우님이 생각하시는 나눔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뭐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요. 저희 가정 안에서의 행복뿐만 아니라 또 이 사회의 희망이 되고 밝은 에너지가 되는 이 모든 움직임이 저는 나눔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사랑과 응원을 여러분들이 주신 것 그대로 이어받아서 앞으로 더 크게 베풀고 함께 소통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함께하고 계신 현재 시각 여덟 시 삼십칠 분 이십육 초 지나고 있습니다.
네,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행복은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주어진 행복을 마음껏 누리시길 응원합니다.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천백구십육 회 로또 추첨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번호 십이 번.
네, 계속해서 두 번째 행운의 숫자 만나보시죠.
사십 번입니다.
자, 계속해서 세 번째 행운의 숫자 십오 번.
추첨기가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숫자는요? 이십구 번.
자, 이제 다섯 번째 볼 추첨하겠습니다. 사십오 번.
여섯 번째 행운의 볼은요? 팔 번입니다.
이 등 보너스 볼도 이어서 뽑습니다. 십사 번.
제천백구십육 회 로또 당첨번호입니다. 십이 번, 사십 번, 십오 번, 이십구 번, 사십오 번, 팔 번, 이 등 보너스 볼 십사 번입니다.
로토비 퀴즈 정답과 선물 받으실 다섯 분 공개합니다. 정답 일 번이었고요. 다섯 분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코미디언 김재호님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